위험물 산업기사 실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과년도 기출족보 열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에틸 알코올에 탈수작용을 하는 진한 황산을 넣고 백삼십에서 백사십 도씨로 가열하면 축합 반응이 일어난다. 이때 생성되는 물질의 화학식을 쓰시오. 자, 정답은 디에틸 에테르로, 디에틸 에테르의 화학식은 탄소 두 개, 수소 다섯 개, 산소 한 개, 탄소 두 개, 수소 다섯 개입니다. 이 번 수소를 첨가한 벤젠 증기와 수소 혼합물을 백오십 도씨에서 니켈 촉매하에서 반응시켜 시클로헥산을 얻으며 분자량이 칠십팔 점 일인 물질의 물질명과 지정수량을 각각 쓰시오. 정답은 벤젠 이백 리터. 벤젠 화학식은 탄소 여섯 개, 수소 여섯 개. 삼 번 문제에 대해서 정답 하나하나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삼 번 마그네슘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 일 번 완전 연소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마그네슘이 산소와 반응하면 산화 마그네슘이 생성됩니다. 이 번 황산과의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마그네슘이 황산과 반응하면 황산 마그네슘과 수소가 발생됩니다. 사 번 다음 위험물을 저장하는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은 몇 제곱미터 이하인지 각각 쓰시오. 일 번 제이 석유류 정답 이천 제곱미터. 이 번 염소산 염류 정답 천 제곱미터. 삼 번 유기과산화물 정답 천 제곱미터. 제이 석유류 이천 제곱미터, 염소산 염류 천 제곱미터, 유기과산화물 천 제곱미터. 오 번 트리에틸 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하였을 때 화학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트리에틸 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하면 수산화 알루미늄과 에탄이 발생합니다. 화학 반응식 한 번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육 번 제사류 위험물로서 인화점은 십일 도씨이고 시신경을 마비시키는 성질이 있는 위험물의 명칭과 지정수량을 각각 쓰시오. 정답 메틸알코올 사백 리터, 메틸알코올 사백 리터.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 번 다음 보기에서 비수용성 위험물을 모두 고르시오. 보기 스틸렌, 아세톤, 이황화탄소, 클로로벤젠, 에틸렌, 글리콜. 정답은 스틸렌, 이황화탄소, 클로로벤젠. 스틸렌, 이황화탄소, 클로로벤젠. 팔 번 과산화 나트륨과 이산화탄소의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과산화 나트륨이 이산화탄소와 반응하면 탄산 나트륨과 산소가 발생됩니다. 구 번 비중이 영 점 오삼이고 이 차 전지로 사용하는 위험물을 쓰시오. 정답 리튬, 리튬. 십 번 다음 위험물의 열분해 반응식을 각각 쓰시오. 자, 문제에 대해서 정답 바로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일 번 염소산 나트륨. 정답 염소산 나트륨이 분해 반응식은 염화 나트륨과 산소로 분해됩니다. 염소산 나트륨은 염화 나트륨과 산소로 분해됩니다. 이 번 아염소산 나트륨. 정답 아염소산 나트륨은 염화 나트륨과 산소로 분해됩니다. 삼 번 과염소산 나트륨은 정답 과염소산 나트륨은 염화 나트륨과 산소로 분해됩니다. 자, 여러분들 열분해 반응식 염소산 나트륨, 아염소산 나트륨, 과염소산 나트륨 정확하게 열분해 반응식 세 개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 나온 요 분자수나 뒤에 있는 원자수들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접 한 번씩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위험물 산업기사 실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 열 문제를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여러분들 완벽하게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합격할 것입니다. 하지만 윤쌤이 올려드린 위험물 산업기사 일 회에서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 중에서 처음 접한 문제들이 있다면 다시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과년도 기출 문제는 랜덤식으로 다양하게 출제됩니다. 반드시 윤쌤 강의 일에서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까지 완벽하게 공부하신 다음에 다른 자료들 공부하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